이번 시간에는 우리 우의 발음에 대해 배웠어요. 不는 부정이에요. 不 뒤에 동사, 형용사과 음, 함께 사용하면 부정의 의미를 표현해요. 음, 그리고 음, 같은 두 개의 동사, 형용사 중간에 사용하면 음, 의문문을 만들 수 있어요. 음, 그리고 역시 不도 성조 변해요. <laughs> 어, 不는 사성인데 뒤에도 사성이면 좀 음, 듣기 좋지 않아요. 예를 들면 不去, 음, 좀 불편하죠.
네, 꼭 화난 사람 같아요.
음, 맞아요. 그래서 뒤에 사성이면 앞에 不는 이성으로 음, 발음해요.
아, 그러면 사성 뒤에 사성 있으면 성조가 또 다 바뀌는 거예요?
음, 아니에요. 좋은 소식 하나 있어요. 음, 不만 변해요.
아, 나 그러면 아무렇게나 얘기해도 중국 사람들이 다 알아듣겠네요.
마음대로 하면 미션을, 미션 통과하지 못해요. 우리는 약속했잖아요. 열 개 미션을 다 통과하면 같이 여행 가기로 했잖아요.
알았어요. 저 진짜 열심히 할게요. <laughs>
자, 미션 카드 여기 있어요. 음, 네가 좋아하는 쇼핑이에요.
不로 구성된 부정문과 정반 의문문으로 흥정을 해보세요.
음.
허, 물건 사는 게 제일 힘든데 게다가 不를 사용해서 가격 흥정하라니.
<laughs> 이제 막 다섯 시간을 공부했어요.
어떡해.
음, 가격 흥정이 할 수 있어요. 성취감이 생기지 않아요?
아, 저 도전해볼게요. <laughs>
어, 어, 우리 저 가게로 가요. 저 가게 주인이 나쁜 사람 같지 않아요.
음,
때리지 않을 거예요.
만약에 맞으면 저 구해주셔야 돼요.
음, 노력해볼게요.
와, 이거 이쁘다.
어, 이쁘다.
이쁘다.
要包吗？
这个贵不贵？
不贵，
呃，这个多少钱？
五百，
太贵了，
不贵，
太贵了。
给你四百吧，
嗯，不要了，不要了，走。
给三百，
嗯，一百，
一百不卖，
走吧。
要给你二百块钱吧，不卖。
一百块钱吧。아, 走吧。 아, 나 완전 깜짝 놀랐어요. 나 때리는 줄 알고.
그럴 리가요.
어때요? 저 통과했어요?
음, 통과 못했어요. 원하는 가격으로 물건을 사야 가격 흥정이 완성한 거예요.
어, 그럼 난 여행 어떡해. 다시 가자. 가자.
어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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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농담이에요.
이백块钱, 말말말.
너무 잘했어요. 통과!
<laughs> 우와, 고맙습니다.
가자.